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149번째 이야기. 대대훈련 10. 야간공격과 주간공격. 1982년 8월 26일 목요일. 이제 대대훈련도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젯밤 음주와 오늘 새벽 일찍 철수하는 과정에서 젊은 새댁이 김치통을 찾는 모습을 보면서 양심의 가책으로 씁쓸해지기도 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프고 죄송한 마음을 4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버릴 수 없습니다. 비는 많이 그쳤지만 안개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었고 우리들은 판쵸우의를 뒤집어쓰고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동 코스는 어제 퇴각했던 길을 되짚어가는 노선으로 양구터널을 통과하여 원리분교 못 미쳐 처음 숙영했던 집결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집결지에서 숙영 준비를 하고 분대장 이상 간부들은 작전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작전회의를 다녀온 분대장은 어제부터 현재까지의 상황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어제 상황은 적 게릴라의 후반야 공격에 따른 역습이 실패하여 적에게 주둔지를 침탈당했고 우리는 긴급히 퇴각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어제의 퇴각은 산악지역을 따라 했어야 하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도로로 이동했고 청리의 급편방어진지를 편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재역습을 통해 주둔지를 회복하고 집결지로 돌아왔어야 했는데 역시 비로 인해 학수초등학교 뒷산에서 임시 숙영하고 아침에 집결지로 복귀한 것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즉 비가 내리는 불순한 날씨이고 또 측정이 아닌 대대훈련이므로 대대장의 재량으로 융통성을 보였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어제 아침 역습 상황을 트집 잡아 세 번씩이나 반복시켰던 대대장을 원망했던 것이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대대장 임기도 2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대대장 이상옥 중령이 그나마 융통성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어제의 상황으로 야간방어와 주간방어 상황은 종료된 것이었고 이제 야간공격과 주간공격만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26일 목요일 주간은 방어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는 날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집결지 행동을 하며 정비를 했습니다. 날씨는 뿌연 이슬비가 종일 오락가락했고 우리는 텐트 안에서 거의 낮잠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참으로 비와 질긴 인연이 이어지는 훈련이었습니다. 장마철은 이미 지났는데도 장맛비 못지않은 비가 일주일 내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로 인해 훈련 상황은 약화되었다지만 주변이 지저분하고 옷과 장비들도 모두 젖어 있는 데다 어젯밤 숙취와 사건 사고들로 인해 나는 몸과 마음 모두가 찌뿌듯하고 개운하지가 못했습니다. 아마 나뿐 아니라 대대원 모두가 그랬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날은 모두들 조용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야간 공격은 후반야 공격으로 공격 개시 예정 시간은 다음 날인 27일 03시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26일 종일 휴식을 하고 저녁에도 식사를 마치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03시 공격하려면 최소한 02시에는 기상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밤이 깊어갈수록 빗줄기가 점점 강해졌고 우리는 텐트를 때리는 그 빗소리를 들으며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빗속에서 어떻게 야간 공격을 감행할지 걱정도 되었습니다. 한편 ATT도 아닌 대대훈련에서 무리하게 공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망도 품어보았습니다. 8월 27일 금요일 새벽 2시가 넘어갔는데도 불침번의 기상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의 소망이 현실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제 휴식에 이어 일찍 취침했던 우리들은 모두 잠에서 깨어 비상발령을 기다렸지만 중대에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03시가 넘어가자 그제야 무전이 왔습니다.
비로 인해 오늘 후반야 공격은 취소되었다. 주간 공격 예정 시간은 09시, 06시 기상하여 식사 후에 전장 정리를 하고 공격 준비를 할 것. 이상.
우리는 모두들 소리를 내지는 않았지만 속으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어쨌든 이번 대대훈련은 거의 끝난 것입니다. 비를 맞으며 주간 공격을 해야 하지만 어쨌든 가장 힘든 과정은 텐트 안에서 보내게 된 것입니다. 06시 기상하여 바로 밥을 타다가 텐트 안에서 먹고 느긋하게 휴식하며 시간을 보내다가 08시 텐트를 철거하고 군장을 꾸려 짊어지고 판초우의를 뒤집어 쓴 채 장비를 챙겨 집합했습니다. 빗줄기는 조금 가늘어졌지만 그래도 촉촉하게 흩뿌리고 있었습니다.
08시 30분 집합하여 중대장으로부터 간단한 작전 지시를 듣고 09시 1소대를 선두로 주간 공격을 위해 출발했습니다. 우리 중대의 주간 공격 목표는 양구터널 위쪽에 있는 헬기장 주변이었습니다. 중대장은 1소대를 도로를 따라 양구터널 방향으로 올라가다가 좌측 산자락을 타고 올라가 대래지고개 쪽에서 목표의 좌측면을 공격하도록 하고 2소대를 양구터널 우측 산비탈을 따라 올라가 목표의 우측면을 공격하도록 했습니다. 3소대와 지원 병력은 예비대로 운용하여 양구터널을 통과하여 대래지고개로 올라가 후방에서 엄호하도록 했고 우리 화기소대는 소총소대에 지원 보내지 않고 본대에 합류하여 후방 지원을 하도록 했습니다. 각 소대는 맡은 위치로 흩어져 가고 우리는 양구터널을 지나 대래지고개로 올라간 다음 그곳에 군장을 벗어 정리하고 상계하여 공격 개시를 기다렸습니다. 8월 27일 금요일 11시 정각 공격 개시 명령이 무전을 통해 전파되었습니다.
전 중대 목표를 향하여 공격 개시.
공격 명령과 동시에 공포탄 소리와 소총수들의 고함소리와 호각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비로 인해 미끄러운 산등성이를 소리 지르며 기어 올라갈 소총수들을 생각하니 안쓰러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들도 대래지고개 쪽에서 기관총을 거치하고 목표의 측면을 향해 지원 사격을 했습니다. 10여 분 뒤 3소대가 이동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기관총을 들고 능선을 따라 헬기장으로 이동했습니다. 헬기장에 도착하니 공격을 완료한 모든 중대원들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